만약에 그때 아나운서가 됐으면 제가 최종 면접에서 어, 나이 사십에 오프라 윈프리처럼 빛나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는 아나운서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. 결국은 그 실패가 저를 좀 더 성숙시켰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좋은 프로그램 맡기 전에 꼭 실패가 있어요. 그 앞에 한 번. 그걸 하고 나면 좋은 걸 맡고, 또 한 번 또 크게 한 번 넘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일어나고, 넘어졌다고 좋은 일이 있었던 게 아니라 넘어졌을 때 그 상황을 좀 지혜롭게 잘 넘겼던 것 같아요.
떨리셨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첫 책이기도 하고 첫 번째 강연이고. 먼저 질의응답 하기 전에 오늘 첫 강연을 해주셨는데 소감 어떤지 간단히 들어볼게요.
예전에는요, 막 뭐든지 잘하고 싶었어요. 잘하고 싶으면 떨립니다. 근데 요즘은 달라졌어요. 내 크기만큼 하자. 그렇게 내려놓는 힘 빼는 기술이 생기니까 사실 떨리지가 않았고요. 예전에는 누가 나를 이렇게 보는데 이 사람 앞에서 잘해야 될 텐데, 근데 지금은 여러분이 다 친구라고 느껴지는 거예요. 제가 쏜 주파수에 진동이 맞는 사람이 왔을 거야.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뀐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내 크기만큼의 얘기를 하면 그런 이야기들에 또 좋게 받아들여 주실 거야 라는 생각이 또 모르겠어요. 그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남들과의 관계를 할 때도 제가 그렇게 하니까 의심을 안 하고 말하자면 갑자기 누군가 연락이 안 돼요. 옛날 같으면 아, 얘가 내가 싫어서 연락 안 하나? 이 생각이 먼저 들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러지 않고 아, 어, 얘도 나를 만나고 싶은데 뭔가 사정이 있구나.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고 하루를 더 기다려요. 영락 없이 연락이 오고 사정이 있었더라고요. 어떤 사안을 대했을 때 긍정적인 면과 나에 대한 믿음과 상대에 대한 믿음을 먼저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그 괴로웠을 하루였잖아요. 그 다음날 연락을 받기까지. 근데 그 괴로운 게 아니라 편안한 하루가 되는 거예요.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 평온을 유지하는 기술일 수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떨렸다기보다는 그냥 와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했다.
네. 나이 오십에 그만두셨다고 하는데 그때가 연봉이 제일 높은 시기잖아요. 현실적으로 말하면.
제가 그만둘 때 많이 말렸어요. 왜냐하면은 어, 저희는 정년이 보장된 회사였고 방송은 좀 줄어들지만 연봉은 높은 시기예요. <laughs> 그렇게 있으면서 어, 제가 성장을 안 하고 육십이 돼서 만약에 케이비에스를 그만뒀을 때는 인생 삼 막의 준비가 안 되는 거죠. 육십부터 시작. 제 생각엔 그랬어요. 왜냐하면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도 그 전에 준비 시간이 길었는데 그때 인생 이 막을 시작할 때 인생 삼 막을 위해서도 뭔가 내가 준비해야 될 시간이 있지 않, 필요하지 않을까? 그리고 정말 처음부터 좀 초보의 마음? 내가 뭐 이십오 년 베테랑 아나운서라는 거 다 버리고 처음부터 예, 준비를 했습니다.
말을 조리 있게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.
음.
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네요.
네네. 말하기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단 말하기하고 발표하기가 좀 다릅니다. 관계의 기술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발표하기보단 말하기니까 말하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리 있게 말을 하려면요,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으면 조리 있게 말하기 힘들어요. 내가 머릿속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지금 열 개가 있으면 한 다섯 개 혹은 세 개만 남기셔도 돼요. 그 세 개를 가지고 키워드를 정하세요. 그 키워드에 맞게 이야기해 버릇하면 누구나 말씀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진행을 계속 해오셨잖아요. 진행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그 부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그, 네, 네, 어, 네, 네.
진행을 잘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실패담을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제 이어령 선생님과 감히 대담을 하게 되는 행운을 누리게 됐습니다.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지성인의 이야기를 어떻게 그 짧은 시간 안에 다 들을 수가 있겠어요. 제작진이 원하는 내용의 스토리가 있었어요. 두 시간 안에 다 그 얘기를 들었어야 되는데, 좋은 진행자라는 거는 그 만들어진 시나리오대로 탁탁탁탁 만들어 나가야 되니까 선생님 말을 좀 막기도 하고 일부러 이쪽으로 유도도 하려고 막 어거지로 막 이렇게 잘랐어요. 그러고 나서 이어령 선생님께서 이제 뒤풀이 자리에서 얼마 전에 이비에스에서 방송을 했다 이런 얘기를 디지로그 갖고 방송했다 얘기하시면서 그 진행자가 참 진행을 잘하더라 제 앞에서 <laughs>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내용을 들어보니까 내 얘기를 참 잘 듣더라. 그 교수님이 저보다 학식이 높아도 훨씬 높고 아는 게 많으셨을 텐데 그분은 이어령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신 겁니다. 저는 다음 질문을 하려고 굉장히 선생님 말을 <laughs> 막은 거고요. 저는 뭔가 제작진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. 나 이렇게 진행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근데 그러고 나서 굉장히 많이 후회를 하고, 그 뒤에 아까 말씀드린 다이안 램을 만났을 때 다이안 램이 저에게 첫 번째 방송 잘하는 그 비결이 잘 듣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나중에는 이제 진행을 할 때 투엠씨잖아요. 그럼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. 옆 사람이 하는 말도 내가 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투엠씨는 하나의 진행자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내가 말을 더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옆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있다가 이 사람이 안 한 얘기만 툭툭 칩니다. 근데 시청자들이 얼마나 용하시냐면요. 내가 모르고 얘기를 안 하는 것과 내가 알면서 가만히 흐름을 갖고 있다가 필요한 한마디를 하는 게 그 차이를 다 느낌을 아세요. 그래서 말을 많이 한다고 방송을 잘하는 게 아니라 조금을 하더라도 이 사람이 맥을 잘 짚고 있다. 이 부분을 잘하는 걸로 느끼는 겁니다. 누가 말을 더 많이 했는지는 시청자들의 안중엔 있지도 않아요. 진행자들끼리만 <laughs> 안중에 있는 거지. 그래서 방송 진행을 잘하는 게 잘 듣는 거다. 근데 보통은 다음 질문을 하는 걸 생각하느라고 잘 못 듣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잘 듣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한 다음에 그 사람의 답에서 그 다음 질문이 나와서 그렇게 방송이 이어져야지 방송을 잘하는 게 되는 거죠.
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작가님께서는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셨던 일이 많으신데 장애물이 막혀 아무것도 못 해본 불안을 느낀 적이 있으신지요?
네. 음, 네, 네, 그럼요.
제가 딱 지금 이런 상황이어서 작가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.
음. 이제 뭐 어른 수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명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명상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기를 쓰는 것도 명상이고, 뭔가 어느 순간에 나를 그대로 관찰하는 시간을 갖는 것. 운전을 하면서 나는 운전하고 있다를 한번 되새겨. 운전할 때 딴 생각하는 경우 많잖아요.
나는 운전하고 있다. 그걸 한번 생각해보면 그런 순간들이 명상이, 알아챔이 명상이거든요. 그렇게 나를 알아챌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내 몸과 마음이 같은 곳에 있습니다. 보통 조급할 때는 내 몸은 여기 있는데 내 마음이 앞서가 있어요. 내가 가고 싶은 대로. 몸하고 마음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내 마음은 조급해지는 거예요. 명상을 하면서 좋았던 거는 그런 마음을 지금 바로 내 몸에 그대로 갖다 붙여놔요. 그리고 그냥 바로 앞길에 한 걸음 한 걸음만 생각합니다. 그 모모에 나오는 청소부 베포의 이야기를 써놨습니다. 그 베포가 남의 얘기를 굉장히 잘 들어주는 친구인데 그 얘기를 해요. 내가 쓸어야 될 길이 저기까지 쓸어야 돼서 너무 쓸어야 될 게 많아. 그렇다고 저 멀리를 생각하지 말고 바로 내 앞길만 쓰는 거야. 계속 내 앞길만 쓸어가다 보면 어느새 내가 쓸어야 될 것을 다 쓸었을 거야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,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걸 주는 힘이 바로 명상의 힘이었는데 인디안들이 그런 말이 있다고 하죠. 막 빠르게 달려가다가 한 번씩 뒤를 돌아본다고 하잖아요. 내 영혼이 나를 잘 따라오고 있나. 그런 것처럼 내 몸과 마음이 같은 곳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내 몸이 가는 한 걸음씩만 내 마음도 가준다면 하루하루를 즐기고 순간순간을 즐기면서 나도 모르게 목표에 가 있는데요. 올해 저의 표어가 있어요. 스르륵 쓱입니다. 예전에는 주먹을 꽉 쥐고 빵! 해서 목표에 갔다면 지금은 스르륵 하면서 슬쩍 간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모든 일이 그렇게 더 편하게 이루어지더라고요. 더 늦지도 않고 더 빠르지도 않게.
첫 아나운서 최종 면접까지 가서 좀 떨어진 사연도 나오는데 그 부분 잠시 소개해 주세요.
네. 아, 연습이다 하고 이제 원서를 냈어요. 연습이다 하고 큰 준비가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막 붙는 거예요. 어, 생각보다 준비도 안 했는데 방송국 아나운서 되는 게 어려운 줄 알았는데 나 왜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? 어, 이번에도 또 올라갔네? 막 이러면서 올라가고 어리둥절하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 시험 볼 때 아버지가 이제 입원을 해 계셔갖고 좀 경황이 없을 때였는데 그 케이비에스에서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안경 쓰시나요? 그러더라고요. 왠지 안경 쓴다고 하면 그 핸디캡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원고를 읽을 때는 그게 글씨가 크거든요, 뉴스 원고가. 그래서 아무 불편이 없었던 거예요, 일, 이 차 시험 때. 그래서 아니 뭐 그냥 갈 건데요, 안경 안 쓰고. 아, 그럼 됐습니다 하고 끊는 거예요, 또 이분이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갔더니 그 시험이 프롬프터를 읽는 시험이었던 거예요. 프롬프터라는 거는 앞에 이렇게 화면에 글씨가 있고 그걸 읽는 겁니다. 그러니까 원고를 들을 때는 눈이 나빠도 그 원고를 읽으면 되지만 저 앞에 있는 글씨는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, 프롬프터에 있어가지고. 원고를 꺼내서 읽어도 되겠냐 했더니 갑자기 이제 심사위원들이 술렁거리면서 좀 못마땅해 하시더니 읽으라고. 그래갖고 읽고 나왔더니 떨어졌더라고요. 그때 뭐 아주 쟁쟁할 때였으니까. 만약에 그때 아나운서가 됐으면 제가 최종 면접에서 어, 나이 사십에 오프라 윈프리처럼 빛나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는 아나운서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때 떨어지고 그 일 년 동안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아나운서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고 이러는 과정에 제가 더 그렇게 연글었던 것이고, 그래서 최종 면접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었고, 제 인생 이막의 아나운서 시절에 그 목표를 향해서 부단히 달려갔었던 것 같아서 결국은 그 실패가 저를 좀 더 성숙시켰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좋은 프로그램 맡기 전에 꼭 실패가 있어요. 그 앞에 한 번. 그걸 하고 나면 좋은 걸 맡고, 또 한 번 또 크게 한 번 넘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일어나고, 넘어졌다고 좋은 일이 있었던 게 아니라 넘어졌을 때 그 상황을 좀 지혜롭게 잘 넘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넘어졌을 때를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에게 시간의 여유가 생겼다고 생각하면서 다음을 준비하니까 더 좋은 일이 왔었고, 그렇게 한 두세 번이 되니까 이젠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어, 나보고 좀 쉬면서 준비하라는 거구나 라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, 제가 케이비에스 그만두자마자 어, 보통은 이제 기획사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막 방송을 합니다. 근데 저는 오히려 일부러 안 했어요. 딱 하나만 하고 있었고, 그게 인생책방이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, 왜 그랬냐면 책을 많이 읽, 진짜 진심으로 많이 읽고 싶었던 거예요. 항상 책을 끝까지 다 읽어서, 그러다 보니까 삼 년간 백오십 권을 읽고 그 백오십 권을 심도 있게 읽다 보니까 나름 또 이 책 쓰는데 도움이 되지 않았겠습니까? 여기에 여러분한테 추천한 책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때 또 읽었던 것들이 또 많이 있고, 저의 좀 세계를 깊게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돼서 방송을 그 적게 하면서 그 삼 년, 어, 그 다음에 미래가 안 보이는 그 삼 년을 아마 견디기 힘들 수도 있었을 거예요. 아무것도 아닌 내가 되는 거, 이렇게 잊혀지지 않을까? 근데 그런 생각이 안 들고, 내가 아나운서 될 때도 뭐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했어. 나한테 인생 삼 막 시작하는데 몇 년은 내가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하면서 그냥 책만 읽고 글 쓰고 하는 시간으로 삼 년을 보냈고, 그 뒤에 이제 집필을 하고 책이 나오게 된 거죠.
전 보통 어 이제 내 인생의 이막이 시작됐다, 보통 그렇게들 많이 하는데 작가님 책 보면 이제 지금 퇴직하고 나오는 걸 다 삼막으로 이제 규정을 하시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혹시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?
네네. 저는 항상 제 나름의 단어 규정을 좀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인생 이막은 뭔가 휴식의 느낌이 강한데, 나는 전성기가 인생 삼막이 될 거야. 사람들은 방송대상을 받고 시사투나잇의 앵커를 했을 때를 저의 전성기라고 얘기를 하지만, 아니야, 그건 나의 전성기가 아니야. 왜냐하면 나는 그때는 서빙하는 사람이었을 뿐이야. 나는 작은 가게라도 내 가게의 주인이 되는 인생 삼막을 나의 전성기라고 하고 싶어.
네, 정말 좀 궁금했어요.
그래서 인생 삼막이라고 하게 됐습니다. 와주신 시간을 제가 이렇게 허비하지 말아야 될 텐데 그 생각은 하고 왔어요. 여러분한테도 좀 작은 의미를 던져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기를 좀 감히 바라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의 지혜와 여러분의 경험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